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해서 one, two, three 이렇게.
오, 아름다우면서 시, 충분히 시간도 끌고, 예, 이제 저쪽에서 길을 터줬기 때문에 내 갈 길이 또 생기고, 어, 참 괜찮네요.
예, 예. 네네. 예, 예.
방금 그 피겨가요, 벽사로 갔는데,
예, 예.
예, 예, 예.
어, 파티에서 하다 보면요, 장소가 크기 때문에 꼭 중앙에 들어오지 않고 벽에 가까울 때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벽에 가까울 때 했을 때는 다시 벽사로 안 가고 중앙사로 또 들어갈 수도
예, 예.
나갈 수도 있죠.
있겠네요.
나갈 수도 있죠.
예.
어, 그럼 그랬을 때 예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오, 야, 이 파티 장소가 넓으니까 또 중앙으로 가서 중앙에서 할 수 있는 걸 또 한번 보여주고 또 다시 모서리를 향해서 가고, 어, 이렇게 파티 장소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저기서 할 걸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할 걸 저기서 하고.
그렇죠. 예.
그렇죠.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계속해서 잘라서 하면 됩니다.
음. 네. 음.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못한 게 너무 아쉽잖아요.
예.
할 수 있는 거는 어디서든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또 이제 중앙에서 그 모서리로 가는 거
예.
네네.
또 다른 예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three, one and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네. 오, 런닝 위브 아주 역동적으로 가서 또 차분히 side cross right lunge를 찔렀어요.
예, 예, 예.
네네네.
네. 이왕 역동적으로 한 김에 덤블 턴을 넣어서 right lunge 하는 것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자, two, three, one and two, three, one, two and three, one, two, three.
음, 사이드 크로스보다 덤블 턴 하는 것을 우리
음.
네네.
매니아들이 많이 하고 싶어 하실
훨씬
어,
것 같아요.
좋아하세요.
훨씬 좋아한다라는 걸 어떻게 아세요? <laughs> 여성이 어떻게 아세요? 네.
남성들이 chassé roll을 가지고도 항상 자기는 덤블 턴을 했다고 얘기를 하세요.
네. 차세로를 해놓고, 네.
예, 근데 이제 chassé roll은 다리를 모아서 도는 거지만 덤블 턴은 다리가 진행 방향으로 건너가야 돼요.
네.
횡단으로.
네.
근데 자기는 분명히 덤블 턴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다리를 보면은 chassé roll이에요.
네. 네. 음, 덤, 이 chassé roll은 오른쪽으로 돌고 덤블 턴은 왼쪽으로, 아, 그런가요?
그러면서 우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른쪽 왼쪽 다 돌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다 돌 수 있습니다.
chassé roll이?
예, 예.
아, 아, 왼쪽 도는
예.
왼쪽 오른쪽 다 돌 수 있어요.
chassé roll이 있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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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네, 부끄럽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무튼 덤블 턴은
예.
예, 예.
저희가 이 중앙 엘오디에서 이렇게 덤블 턴을 할 때는 굉장히 회전량이 많아지니까 좀 벅찬 부분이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있어요.
예.
예, 예.
여성이 협조를 안 한 부분도 있고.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는 회전량이 조금 봐주니까,
조금 작은 거죠.
예.
예.
여기까지 안 가고
그렇죠.
예, 예.
요만큼만 하니까 이 동호인 여러분들이, 네, 저는 즐겨하는 피겨라서요.
좀 손쉽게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러세요? 예.
음.
예, 자신 있기도 하는데, 어, 그래도 덤블 턴 하는 요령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른다리가 왼다리가 앉으면서 약간 안짱다리, 안짱다리 로테이션, 회전을 시켜줍니다. One, two, and. 그래서 다리가 조금 앞으로, 왼발 앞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 라이트 런지 같은 경우는 너무 회전량이 약해도 되니까 바로 왼발에서 앉으면서 라이트 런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사이드 크로스 지난번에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사이드 크로스 요령도 먼저 오른발이 안짱다리로 만들어서, 어, 상체 로테이션을 자제하고 하체를 로테이션을 먼저 미리 줘야 그 다음에 여자를 보낼 수 있는 길이 나온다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나는데, 어, 이번에 덤블 턴도 마찬가지로, 어, 시작에 오른발이 안짱다리가 중요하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하체로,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마찬가지로, 예. 오른발이, 예, 안짱다리를 해서 여성한테 그대로, 상체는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하체만 로테이션을 해줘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야지만이 여성의 오른쪽 body하고 <clears throat> 나갔어요.
네.
남성이 그렇게 해줘야지만이 여성의 오른쪽 body, 남성의 오른쪽 body가 contact이 돼요.
네.
그러면 옆으로 이동을 할 때 남성의 오른쪽 body가 여성의 오른쪽 body를 밀고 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body가 contact이 됐잖아요.
네. 음.
그러면 둘 다 발이 이렇게 크로스로 꼬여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렇게 됐었을 때 남성의 오른쪽 body가 여성을 살짝 앞으로 밀어주면서 턴량을 잡아주시면 되죠.
네.
그 다음에 라이트 런지 들어가게 돼요.
네.
이렇게.
어, 보통 중앙에서 했던, 어, 덤블 턴은 어, 여자의 턴량을 더 많이 만들어줘야
음.
그렇죠.
그렇죠.
된다라는 게
예, 예.
예, 예.
상당히 동호인들에게 어려운 부분이었는데, 어, 여기서는 좀 해볼 만한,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덤블 턴이네요.
손쉽게 좀 할 수가 있겠죠.
네. 시작, 여자를 던져줄 수 있는 오른발 안짱다리만 잘 해준다면, 예, 여자가 보내졌으니까 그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다음에 내 남자의 오른쪽 바디가 여성을 넘겨 회전을 시켜주는 역할을
오른쪽 body가 살짝 회전만 시켜줘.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해주고, 이제 발이 따라가서 살짝 놔주면, 어, 라이트 런지 할 수 있는 발이 나오는군요.
예, 예. 라이트 런지가, 예, 예, 예.
네.
네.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Two, Three, one and two, three, one, two and three.
네.
One, two, three.
네. 그 다음 좀 이어서 나머지 피겨를 좀 나, 빠져나오는 것까지 해주세요.
펴 올리는 One, two, 어디로 갈까요?
네. 여기는 아직 끝이 아니군요.
예.
<laughs> 장소가 굉장히 넓은 파티장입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우리나라에서 또 가장 넓은 파티 장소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또 장안평에 있으니까, 아, 우리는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고 또 중앙으로 또 들어가고, 예, 또 벽사로 나오고 늘 이걸 반복하는 게 또 파티 장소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또 때로는 너무 작은 파티 장소 있지 않습니까? 아, 나는 할 게 더 많은데, 아, 그걸 다 할 수가 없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수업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배가 불러서. <laughs>
아.
음, 저희가 뭐 중앙으로 한번 들어오는 것도 했다가 또 중앙에서, 어, 좀 멋지게 빠져나오고 피피로 모서리까지 가는, 어, 그런 피겨를 이야기했습니다. 어, 선생님, 뭐 갑자기 제가 좀 이렇게 주문을 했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를 불러주시고 <laughs> 다음에 보강 수업을 좀 해주세요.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회원님들이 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또 이혜숙 또 강윤재 선생님의 그 파티 노하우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또 학원을 방문하실 것도 같습니다.
네네. 아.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많이 오세요. <laughs>
<laughs> 강윤재 선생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저 안경을 티비 속에서 저희가 나왔는데, 어휴, 아, 역시 안경을 티비가 아주 유명한 것 같습니다. 저희 <laughs> 회원님들이 전화도 많이 주시고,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쭉 발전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뭐 일단 여기서 잘 되면 저희 학원도 좀 잘 되지 않을까 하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요. 예, 예.
바람으로 네, 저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예.
예, 예.
마칠까요?
예, 예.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